사월 이십육일 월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피곤하여 졸기도 하고 지치기도 하지만 그런 우리를 지켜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피곤한 인생 중에 새 힘을 주시는 분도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믿사오니 이 시간 찾아와 주셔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 성경 출애굽기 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출애굽기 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드라마 바이블로 경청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침에 일찍 일어나 바로 앞에 서서 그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내가 이번에는 모든 재앙을 너와 네 신하와 네 백성에게 내려 온 천하에 나와 같은 자가 없음을 네가 알게 하리라. 내가 손을 펴서 돌림병으로 너와 네 백성을 쳤더라면 네가 세상에서 끊어졌을 것이나 내가 너를 세웠음은 나의 능력을 네게 보이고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 하였음이니라. 네가 여전히 내 백성 앞에 교만하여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느냐. 내일 이맘때면 내가 무거운 우박을 내리리니 애굽 나라가 세워진 그날로부터 지금까지 그와 같은 일이 없었더라. 이제 사람을 보내어 네 가축과 네 들에 있는 것을 다 모으라. 사람이나 짐승이나 무릇 들에 있어서 집에 돌아오지 않는 것들에게는 우박이 그 위에 내리리니 그것들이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바로의 신하 중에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들은 그 종들과 가축을 집으로 피하여 들였으나 여호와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는 사람은 그의 종들과 가축을 들에 그대로 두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하늘을 향하여 손을 들어 애굽 전국에 우박이 애굽 땅의 사람과 짐승과 밭의 모든 채소에 내리게 하라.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우레소리와 우박을 보내시고 불을 내려 땅에 달리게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우박을 애굽 땅에 내리심에 우박이 내림과 불덩이가 우박에 섞여 내림이 심히 맹렬하니 나라가 생긴 그때로부터 애굽 온 땅에는 그와 같은 일이 없었더라. 우박이 애굽 온 땅에서 사람과 짐승을 막론하고 밭에 있는 모든 것을 쳤으며 우박이 또 밭의 모든 채소를 치고 들의 모든 나무를 꺾었으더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있는 그곳 고센 땅에는 우박이 없었더라.
아멘. 저희가 출애굽기에서 열 가지 재앙, 그 재앙이 연속되는 모습들을 저희가 살펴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재앙이 연속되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왜 이런 재앙들을 주시나 여기에 대해서 매일 이렇게 확인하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 이렇게 반복되는 재앙을 주시는 것은 분명한 목적이 있었습니다. 그 땅에서 하나님이 누구냐는 거죠. 애굽에는 수많은 신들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하필이면 그들이 믿는 신들, 그 신들이 영역하는, 그러니까 주관하는 그 영역들을 벌주시면서 그 영역을 정말로 주관하는 이가 누구냐, 너희가 믿는 신이냐, 아니면 여호와 하나님이냐라는 것을 그들이 두 눈으로 똑똑히 볼 수 있도록 그렇게 보여주셨다는 겁니다. 이렇게 차근차근 진행해 오면서 벌써 일곱 번째 재앙까지 오게 된 것이죠. 어, 오늘 일곱 번째 재앙은 우박 재앙입니다. 역시 애굽에 있는 신들을 벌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물론 여기서 우리가 오해하면 안 되는 것이 있겠지만 하나님 말고는 다른 신이 없죠. 어, 사람들이 믿기로 이런 영역은 어떤 신이 주관하고 있고 이런 영역은 어떤 신이 다스리고 있다라고 착각하고 있는 것을 뜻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상들을 철저하게 벌하시는데 우박 역시 그러한 우상을 파괴하는 데 사용하셨다는 겁니다. 당시 애굽에서는 하늘의 여신 누트라는 신이 있었고 곡식과 풍요의 신이 오시리스라는 신이 있었고 폭풍의 신 세트라는 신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우박이라는 재앙을 통해서 한꺼번에 그 모든 신들, 애굽 사람들이 우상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그 우상들을 하나님께서 우박 재앙을 통해서 그거 다 아무것도 아니다. 하늘을 주관하는 것도 여호와 하나님이고 곡식과 풍요를 주관하는 것도 여호와 하나님이고 그리고 폭풍까지라도 주관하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박 재앙을 통해서 보여주셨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일곱 번째 재앙 수준이 달랐습니다. 얼마나 크고 두려운 것이었는지 하나님께서 사전에 경고하셨습니다. 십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이번에는 이라는 표현을 쓰십니다. 어, 여러분들 이 전까지의 재앙들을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번에는 이라는 표현을 굳이 사용하고 있는 것이 앞에 부분에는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구절에서는 이번에는 이라는 표현을 쓰면서 하나님께서 우박 재앙을 통해서 얼마나 크게 애굽 땅과 바로를 심판하실 것인지를 경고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십팔 절에는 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일 이맘때면이라는 말씀이 있죠. 사전 경고하시는 겁니다. 어, 전쟁하기 전에 선전포고라는 것을 한다고 하죠. 사전에 전쟁을 하지 않, 그러니까 사전에 경고하지 않고 전쟁을 급, 이렇게 급하게 이렇게 발발하게 된다면 국제법을 어기는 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큰 폭탄, 정말, 정말로 인명이 정말로 수십만의 사람들이 이렇게 다칠 만큼 어마어마한 폭탄을 이렇게 어, 만약에 하늘에서 떨어뜨리려고 한다고 한다면 며칠 전부터 이렇게 경고를 한다고 하죠. 우리가 이 땅에 큰 폭탄을 떨어뜨릴 건데 너네 조심해야 돼 라고 사전에 경고한다는 겁니다. 마치 그와 닮아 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내일 이맘때면, 내일 이맘때면 하늘로부터 큰 우박이 내릴 건데 너네 조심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밖에 있는 사람이나 가축이나 모두 다 집으로 들여보내라 라고 경고하셨다는 것이죠. 어, 실제로 우리가 우박에 대해서 살펴보니까 여러분들 우박, 우리가 어제 말씀에서도 우박이 나왔었는데 기억을 하십니까? 담임 목사님께서 본문으로 정하셨던 그 여호수아 본문에는 우박이 잠깐 나왔었습니다. 그 우박으로 가나안 땅의 민족들을 하나님께서 벌하시는 데 사용을 하시죠. 성경 곳곳에는 분명 우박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을 벌하시는 도구로 이것이 종종 사용되었다는 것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선지자, 선지서라든지 아니면 요한계시록에 보면 우박이라는 것이 자주 등장해서 하나님께서 이 땅을 심판하신다라고 말할 때 우박이 종종 등장을 한다는 거죠. 어쨌든 하나님께서 이 우박을 통해서 애굽 땅을 강하게 심판하셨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이렇게까지 하셨어야 됐을까? 우리가 질문 안 할 수가 없겠죠. 근데 제가 이제 처음에 설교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 이유는 누가 이 땅에서 신이냐, 참된 신이냐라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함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것을 하나님 방식으로 표현한 부분이 나옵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과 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왜 이런 큰 재앙을 이 땅 가운데 내리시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십사 절에 보면 온 천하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리고 십오 절에 보면 세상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그리고 십육 절에 보면 온 천하 이 말이 다시 한번 나옵니다. 사실 이 온 천하라는 말과 세상이라는 말, 십사 절, 십오 절, 십육 절에 나오는 이 단어들은 원문으로 보자면 똑같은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아마도 여러분 한 번쯤은 들어봤을 만한 그런 단어인데요. 아레츠라는 단어입니다. 땅을 표현하는 말이죠. 이 땅, 하나님께서 이 땅에 재앙을 내릴 것이다. 네가 내가 아니었으면 너는 이 땅에서 벌써 끊어졌을 것이다. 내가 이 땅에서 높임을 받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무지막지한 심판을 내리시는 이유가 땅과 관련이 있다는 겁니다. 좀 더 자세하게 우리가 확인해야 되겠죠. 도대체 땅이 어땠다는 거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바로와 애굽 사람들을 벌하시는 이유가 바로 이 땅과 관련이 있는데, 바로가 그 땅의 주인 행세를 했다는 겁니다. 바로가 물론 그 땅의 왕이었고 그곳에서 권력자였지만 사실 정말로 권력자는 하나님이시고 참신은 하나님이시며 참된 왕은 애굽 땅에서도 하나님이셨는데 애굽이 그것을, 애굽과 바로가 그것을 무시했다는 겁니다. 이 땅의 주인이 누구냐? 하나님이다. 이 땅에서 누가 높임을 받아야 되냐? 하나님이다. 그런데 바로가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영광을 다른 사람들에게 결코 주시지 않는 분이신데 바로가 그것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백성들에게 함부로 했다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경고를 하시는 것입니다. 십칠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십칠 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여전히 내 백성 앞에 교만하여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느냐. 이 땅 주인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주인 말 들어야죠. 그런데 바로가 주인 행세를 하고 있었던 겁니다. 자기가 신이고 자기가 주인이 됐으니까 자기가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것처럼 착각하고 살았다는 거죠. 얼마나 기고만장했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함부로 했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무시무시한 벌을 내리신다라고 경고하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언제라도 기억해야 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인데요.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을 부르는 여러 가지 호칭이 있는데 가장 많이 불리는 호칭은 단연 주님입니다. 그건 신약에서도 마찬가지죠. 신약에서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무엇이라고 불렀습니까? 주님이라고 불렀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라고 불렀죠. 하나님이 이 땅의 주인이시라는 겁니다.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의 주인으로 오셨다는 거죠. 어떤 신학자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온 우주 가운데에서 단 한 평이라도 빼앗기지 않을 뿐이라는 거죠. 어떤 뜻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단 한순간이라도 단 한 곳이라도 영광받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는 그런 분이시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만약에 나에게서 영광을 받으셔야 되는 분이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기필코 나에게서 영광을 받으신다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시고자 한다면 반드시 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아내고야 하는 그런 분이시라는 거죠. 근데 바로가 그것을 무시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떤 식으로 바로를 통해서 영광 받으십니까? 바로를 심판하시며 하나님께서 영광 받고 계십니다. 만약에 바로가 순종했다면 아름다운 모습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었겠죠. 그런데 하나님께 불순종했더니 하나님께서 그를 심판하시면서 그 땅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확실하게 보여주시면서 이 땅에서 영광 받아야 될 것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스스로 나타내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구를 섬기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여러분들 계신 곳에서도 주인이시고 여러분들이 계시지 않은 그곳에서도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의 뜻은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이 땅에서도 이루어져야 되겠죠. 하나님의 뜻이 저 땅에서 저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내가 있는 곳에서도 이루어져야 되고 내가 있지 않은 저곳에서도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주기도문까지 가르쳐 주시면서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라고 이렇게 기도하라고 말씀해 주셨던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며 영광 받으셔야 되는데 바로가 그것을 가로막고 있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래서 이렇게까지 화내셨다는 것이죠. 사람은 언제라도 주인 행세하기를 좋아합니다. 가진 것이 적거나 많거나 크게 상관이 없는 것 같은데 많으면 물론 좀 더 그러기 쉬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 어렵다라고 말씀을 하셨던 것 같은데요. 살아보니까 실제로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주인 노릇하려고 애를 쓰는 것 같습니다.
사장으로서 직원에게, 혹은 집주인으로서 세입자에게, 혹은 손님으로서 종업원들에게, 아니면 부모로서 자녀에게. 자녀에게 주인 행세하려고 하는 부모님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아내에게 조금 더 힘이 세거나 경제력이 있다는 거죠. 주인 행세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무시한다는 거죠. 하나님 무서워하는 줄 모르고, 하나님 무서운 줄 모르고 사람 무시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저 사람을 통해서 영광 받으셔야 되고 저 사람이 존중받는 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기 때문이죠. 제가 이전 교회에서 섬기던 분이 있었습니다. 어떤 성도분이 사업을 열심히 하시다가 사업이 이제 크게 손실을 봐서 그 충격이 너무나도 큰 바람에 장애를 입으신 분이었었습니다. 언어 쪽으로 장애가 와서 이제 말을 제대로 이제 하시는 게 좀 힘든 분이었는데, 그렇게 이제 사업이 힘들어지고 몸도 이렇게 어눌해지시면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사업을 할 수가 없고, 그래도 먹고는 살아야 되니까 겨우겨우 근근히 이제 일당벌이처럼 하시면서 살던 그런 분이셨습니다. 일터로 심방을 한번 간 적이 있습니다. 일터에 심방을 갔는데 그분이 청소 일을 하셨던 때였습니다. 잘 지내시냐 이렇게 반갑게 맞아주셨습니다. 그런 이제 속상한 일들을 이제 이야기를 해주시는 겁니다. 이제 목사가 왔으니까 이제 이런저런 얘기들을 해주셨던 거죠. 뭐가 속상하십니까? 같은 월급 받고 사는 사람들인데 사무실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자기 앞에서 쓰레기를 버린다는 겁니다. 그 말을 듣는데 너무 속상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똑같이 사랑하시는 사람들이고 서로 존중하면서 얼마든지 지낼 수 있는 사람들이고 그리고 함께 일하는 사람들이고 한 명의 사장으로부터 똑같이 월급을 받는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은 사무실에서 일하고 있고 어떤 사람은 청소를 하고 있고 역할이 다를 수는 있죠. 그런데 역할이 다르다라고 해서 무시할 수 있는 권한까지 생기는 건 아니죠. 그곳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돌아볼 만한 지점이 많은 얘기라고 생각이 듭니다.
많은 사람들, 세상 가운데에서 이제 갑질이라고 회자되는 이야기들이죠. 그런데 얼마든지 많은 사람들이 위치에 따라서 그렇게 바뀔 수 있구나라는 것을 확인하시는 시간이었었습니다. 나도 그럴 수 있겠구나. 그리고 내가 정말로 사랑하고 어, 아끼는 우리 교회 성도들도 얼마든지 그럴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던 시간이었었습니다. 여러분, 이 땅의 주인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주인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어떤 식으로 드러낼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만드신 사람들을 존중하면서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거죠. 그러나 바로는 그렇게 하지 않았었습니다. 바로는 하나님의 백성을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까지 가로막았던 사람이었었습니다. 마음까지도 어떻게 못하게 강제적으로 핍박하고 협박하고 일시키고, 우리가 혹시 바로와 같은 행동을 하고 있지 않은지 돌아봐야 되겠습니다. 아니면 반대로 여러분들이 혹시 이스라엘의 위치와 같아서 누군가에게 이렇게 핍박당하고 계신 분이 계십니까? 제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분명하게 확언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핍박받는 거 오랫동안 참지 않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이죠. 이스라엘 백성이 고통받는 것들을 참지 못하시고 그래도 애굽 사람들도 사랑하시니까 이렇게 경고하시고 이번에는 내일 이맘때면 이라는 말까지 하시면서까지 이렇게 미리 경고하셨지만 오래 참지 않으셨죠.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그렇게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십니까? 아들을 주시기까지 반드시 우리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겠다라고 작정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십시오. 다른 사람들을 아끼고 배려해 주십시오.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좋은 방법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아주 높이 영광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에 먼저 여러분들 자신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바로의 위치에 가 있을 수 있는 것이 사람입니다.
그런데 바로의 위치에 가면 내가 뭘 잘못했는지 도저히 알 수가 없습니다. 눈이 가려지고 마음이 딱딱해져 버리기 때문이지. 성령께서 임하여 주셔서 혹시라도 내가 바로와 같이 행동하고 있었거나 마음 먹고 있었던 부분들이 있다면 회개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성령 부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가 핍박받는 위치 가운데 있다면 우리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임하여 주셔서 그 핍박을 멈춰 주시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사랑과 배려로 여러분들 계신 곳을 온전히 다스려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는 핍박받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특별히 우리가 오랜 시간 기도하고 있는 같은 민족 북한 땅을 위해서 또한 기도해 주십시오. 하나님, 그들의 억울한 신음을 언제까지 참으시겠습니까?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일어나 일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겸손하게 고개를 숙여 기도합니다. 혹시라도 내가 바로와 같이, 혹시라도 내가 바로와 같이 하나님 주인 행세를 하려고 했던 부분들이 있다면 겸손하게 돌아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지금 이 시간 하나님 아버지 앞에 이른 일찍 하나님 아버지 눈을 부벼가며 하나님께 나아온, 하나님께 정말로 간절히 은혜를 바라며 나아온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인이시고 그 주인 되신 곳에서는 사랑과 정의가 온전히 편만하게 흘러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며 온전히 그것을 내가 가로막고 서 있는 사람으로서 서 있는 건 아닌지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성령을 부어주시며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온전히 회개할 것들 회개하게 하여 주시며 내가 함부로 무시하며 하나님 아버지의 주인됨을 가로막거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가려버렸던 적이 있었습니까? 도와주십시오. 온전히 그러한 일로부터 벗어나게 하여 주시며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례 요한이 말하였던 것처럼 군인이라고 하여서 함부로 사람들을 함부로 할 수 있겠습니까? 세금 걷는 사람이라고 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몇 배나 그렇게 빼앗을 수가 있겠습니까? 권력 있는 자라고 해서 하나님 아버지 그 권력을 넘어서서 사람들을 함부로 할 수 있는 자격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어느 곳에서라도 하나님 아버지 내가 그 땅의 주인 노릇 하려고 했던 것들 용서하여 주시고 내가 사람들을 함부로 하려고 했던 것들 하나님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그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것이 너무나도 괴로워서 우박재앙이라도 하나님 내리시는 하나님이신 것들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엎드려 회개하며 온전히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온전히 그렇게 겸손하게 엎드리며 사람들을 섬김으로 드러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한 가지 특별히 걸리는 것이 있습니다. 이 땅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사실은 그렇게 갑질을 하는 것보다 갑질을 당하는 것 가운데 그 위치 가운데 그런 폭력 가운데 노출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람들이 하나님 아버지 매서운 말로, 하나님 때로는 정말로 물리적인 폭력으로, 하나님 아버지 아니면 때로는 돈과 하나님 그런 것들로 권력으로 말미암아 마음이 오그라들고 하나님 아버지 상처를 받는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욕을 당하고 수치를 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언제까지 참으시겠습니까? 우리의 성도들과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시는 그 사람들이 그렇게 핍박 있는 상태로 하나님 민망받고 괴로움을 처하는 상태로 하나님 머물지 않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곳 가운데 친히 임재하여 주셔서 그 억울함을 풀어주시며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도 억울한 핏값들을 하나님 아버지 호소한 그, 그 기도 소리를 들어주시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억울한 하나님 아버지 가운데 참된 자유를 허락하여 주시며 출애굽의 놀라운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조금이라도 힘이 있는 곳에서 하나님 그렇게 주인 행세를 하거나 하나님 반대로 그런 사람이 힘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 그렇게 억울한 일들을 당하면서 살아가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일 당하지 않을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께서 붙들어 주시고 온전히 바로잡아 주시옵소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고 있는